이게 고삼입니다. 고삼. 무진장 쓰다는 고삼. 중삼이 아니고요, 고삼. 접골목 열매가 맺혔네요. 비가 좀 와가지고 촉촉히 젖어 있네요. 접골목이라고 합니다. 뼈 붙이는데 명약이라고 하네요. 딱총나무, 접골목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자리공입니다. 이거 먹으면 바로 갑니다. 하늘나라로. 조심해야 됩니다. 이 뿌리 조심해야 돼요. 자리공. 연천에 와 있습니다. 자연이 너무 아름답네요. 정말 조용한, 조용한 곳이네요. 한적한 곳입니다. 산삼입니다. 열매를 잔뜩 달고 있네요. 사지오엽이네요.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. 요거를 지라 그래요. 요 한 개에 대에서 올라와서 일지, 이지, 삼지, 사지인데 사지, 다섯 잎, 다섯 잎, 다섯 잎, 다섯 잎 이렇게 해서 사지, 오엽. 요 밑에도 하나 있죠. 똑같은 거. 사지, 오엽입니다. 사지, 오엽. 요 안에 요거 작은 거 삼지, 오엽. 산삼은 나이가 먹을수록 이렇게 지가 많이 생겨요. 제일 작은 걸 삼엽인데 그 다음에 오행, 각구, 삼구, 사구, 요걸 사구라고 그래요. 좀 더 지나면 오구가 있고 그 다음에 육구, 육구는 육구 만달, 칠구는 칠구 두루붙이 이렇게 부릅니다.
여러분 잘 봐주세요. 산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